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영상은 돌연변이 딥다크 군대 vs 돌연변이 네더 군대. 오늘은 좀 색다른 몹 배틀을 준비해 봤습니다. 돌연변이 워든 vs 돌연변이 지옥 몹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뭐야 깜짝아. 능해. <laughs> 깜짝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좀 색다른 몹 배틀을 준비해봤는데 최강괴물 군대 아니고요, 샌즈 안 나오고요, SCP 안 나오고요.
예.
오늘 새로운 몬스터들 좀 볼 건데 여기 보면은 제가 좀 맵을 만들어봤어요.
오!
이쪽이 <coughs> 딥다크, 이쪽이 이제 지옥 몹들인데 어디가 이길 것 같으세요?
네. 저는 당연히 정열적인 레드로 하겠습니다.
레드. 오늘 맞아요. 오늘 약간 컨셉이 블랙, 레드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러면은 능님이 그쪽 골랐으니까 저는 이쪽 골라보도록 할게요.
예.
자, 그럼 첫 번째 대결부터 갈 건데, 보면은 딥다크 애들이 좀 더 적어요, 수가.
그러네요.
네더가 좀 더 많습니다. 네더 몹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옛날부터 있던 biome이라 그런지 훨씬 많더라고요. 좀 더 많은데 많다고 해서 이기는 건 또 아니죠.
오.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항상 물량이 이거 근데 물량.
<laughs> 자, 능님. 아, 맞다.
예.
여기 안 싸울 수 있어서 오늘도 이거 막대기 들고 해야 되고요.
오.
자, 일단 첫 번째. 자, 뮤턴트 좀비 pigman이고요.
와.
이번에 뮤턴트 워든 기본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유, 크기 차이가 뭐 벌써부터. 자, 일단 이 친구 한번 때려주고, 이 친구 때려주고.
그죠. 크기 차이는 별거 아닙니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어어어어.
근데, 잠깐만.
안돼. 좀비 안돼.
아! 뭐야, 이거? 뭐 일어났어.
아니요. 일어나죠, 일어나죠. 일어났죠.
잠깐 일어났어요.
하지만 이런 싸우기 용감하게 싸우는 좀비 피그맨 뮤턴트.
잠깐만, 좀비 아, 잠깐만, 또 누웠죠. 이거 한 번 더 일어났는데, 한 번 더 눕는다.
아!
세 번 누우면 진 걸로 하겠습니다.
왜요?
아니, 이거 언제까지 볼 수 없잖아.
와. 아 이길 수 있는 거죠?
야, 근데 크기 차이가, 체급 차이가 너무, 불까지 붙었어.
아!
아이고, 세 번 누우면 그냥 죽어버리네.
안돼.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뮤턴트 워든 1승을 거두게 되었고요. 이 상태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뮤턴트 피글린 가볼게요.
피글린은 걔 아니에요? 어!
이 친구 이제 금주면 아이템 주는 애인데 한번 싸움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우와.
자, 갑니다. 가요. 가요, 갑니다.
이번에는 쌍총이거든요. 아 쌍검이랑 총 들고 있거든요.
얘는 한 손에 지금 석궁, 아!
그니깐요. 아! 뭐야! 얘 더 약한데?
아! 자, 일어났어요.
뭐야!
아, 근데 금칼 들고 있으면 당연히 약하지. 마크에서도 완전 금칼 쓰레기인데 누가 씁니까? 금칼 커져도 금칼이에요.
아니 이게 뭐야!
자, 두 번 넣었죠? 한 번 더 넣으면 끝이죠?
눕지마. 안돼.
아! 자, 만약에 능님이 선수 교체를 원하신다면은 선수 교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바로 해 주세요.
아, 선수 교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자, 일단 이 친구 없애버리고요. 자, 그러면은 느기가 선수 교체를 원했으니까 다음은 이 친구 한번 가볼게요. 저도 그냥 랜덤으로 꺼내겠습니다.
네.
아직 많이 남았네, 느기.
아 그래요?
자.
그래요? 어 많이 남았네?
아, 근데 이 친구도 약해 보이는데요? 자, 갑니다.
아니요. 얘는 돌검이지만 와 이 뭐야!
오, 뭐야! 오, 완전 멋있어요. 반짝반짝거려요. 뭐, 트론이야, 거의.
하지만 작죠?
자, 일단 때려주고요. 그리고 때려주고요.
작죠 좀?
자, 갑니다. 오!
어어어 어어어어어! 어 완전 키리토예요, 키리토.
잠깐만, 아.
아. 어어 지금 막고 있어요, 막고 있어요, 막고 있어요.
아니, 뭐야, 이게.
죽어도 죽지 않는 그의 무적.
아니, 뭐야, 이 뼈다구 뭐야. <laughs>
아! 안돼!
끝인가? 아, 끝이네, 이 친구.
죽었는데요?
아, 다음 친구 가볼게요. 이제 좀 셉니다. 능님도.
예. 세야죠 당연히.
아, 자. 도글님 먼저 가볼게요. 오, 좋아요. 이 친구 한번 때려주고, 이 친구 때려주고요. 거리가 너무 멀어서 안 싸우나요? <clears throat> 자, 좀 가까이 가주세요.
얘 좀 많이 강해 보이는데요?
그러면 이 친구 여기다 다시 소환해야겠다. 여기다 소환하고, 이렇게, 이렇게. 싸웁니다. 자, 싸움 시작하죠.
뭐죠? 맞는 거 이게 그냥 돼지고기잖아요 일반.
<laughs> 아, 잠깐만.
예?
아니, 이번에는 그러면은,
분해했어요. 분해, 분해, 분해. 분해했어요.
호글린 소환해볼게요, 호글린. 저거 좀 세 보이네요.
이야.
크기는 훨씬 커요. 타겟을 해주겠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자, 갑시다. 이번엔 과연!
얘는 맞질 않는데요?
아. 자, 느기가 지금 많이 좀 위기긴 하네요.
이게 뭐야?
이기는 게 거의 지금 다 졌어요. 지금 네더 어떻게 된 겁니까? 에?
아니에요. 또 센 게 나올 겁니다 이제.
아, 그래요? 오케이.
예.
자, 이번에는 좀 빨간 애들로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약간 레드 스켈레톤인데 선수 교체 원하시나요?
네 그럼요. 예. 바로 서 주세요.
아, 오케이. 이번에는 또 다른 애 한번 소환해 볼게요. 자, 이번엔 Commanded 워든. 이거 저번에 한번 봤던 애죠. 자, 아이고.
와 이게 몇 번 해도 멋지네요 얘는.
어이구. 자, 이번에는 자, 이 친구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아유, 얘도 멋있어요.
어 얘도 멋진데요? 와!
자, 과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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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자, 노래가 나오니까 일단 소리 좀 잠깐 끄고.
와!
뭐야?
와 스킬 썼어요 스킬.
스킬? 안 죽네?
예.
아, 못 봤어. 뭐야, 우리 어디까지 날라가.
와!
자, 워든도 스킬 썼죠.
얘는 안 때리는데요?
이 친구는 왜 안 때리나? 맞는데 가만히 있네.
안 마, 안 마, 안 마. 아프지가 않다.
아, 이거구나.
네. 아프지가 않다.
근데, 맞아 죽었습니다.
왜 안 때리는 거죠? 스킬 왜 안 써요 내 거?
아, 저 Commanded Warden도 조금 강력하네. 이 친구도 그냥 없애드릴게요. 아이고. 튕겼네. 자, 계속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Commanded Warden 이 친구 두 개니까 튕기니까 이 친구는 그냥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갈게요.
네.
일단 그래도 진 건 진 거니까 능님이 여기에 스켈레톤 졌거든요. 다음 몬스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뭔지 모르겠네. 자, 하나, 둘, 셋. 이 친구 일단 오!
와! 엄청 큰데 얘는? 와! 와우!
자, 이번 저는 크리스탈 워든입니다. 자, 한번 싸우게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어!
근데 이 친구들은 그냥 맞기만 하네. 근데 체력은 단단한 것 같은데 공격을 해주면 좋겠는데 얘가 겁이 나나 봐요.
예. 체력은 단단한
맷집은 좋은데 힘이 약한 편? 그런 느낌인가?
아. 그런 거군요.
탱커 느낌이에요. 탱커 느낌.
아 예. 폭삭 쓰러졌어요.
이 상태로 그냥 이어서 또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다크나이트. 요거 이름은 다크나이트인데 이 친구도 네더 돌연변이 몬스터입니다.
다크나이트?
생긴 건 멋있어요.
와.
뭔가 무기도 있는데 과연? 때린다, 때린다!
어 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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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드디어! 자, 드디어 공격하는 친구가 나왔습니다.
슉 슉 슉.
자, 약간 위더 스켈레톤 진화 버전 느낌도 나고요.
절대 안 지죠. 이 모데카이저.
아, 모데카이저. 아, 졌습니다. 모데카이저 궁도 못 쓰고 져버렸어요.
아!
자, 이번에는 이 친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얘 개잘해요.
자, 지옥용입니다. 싸웁니다. 싸우네요. 싸워요, 싸워요, 싸워요.
우와. 부리로 쪼아요. 부리로 쪼아.
자, 지금.
와.
어?
이겼어. 아 뭐야.
아니야. 있어요, 있어요. 불 뿜네. 확실히 지옥용이라 그런지.
아 와 날아갔어요. 저 날아갔어요.
야, 근데 얘네 다 단단하다. 이 크리스탈 워든 공격력이 꽤 강한 친구인데. 뭐야, 기술, 기술.
와!
아.
기술을 쓰지면 맞질 않아요.
또 떨어뜨리고 갔어.
다음 걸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너무 압도적이잖아요. 제가 원래 넣었다가 뺀 친구 있는데 그 친구를 긴급 투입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뺀 이유가 있어요, 사실.
어 엄청 세서 그런가요?
이 친구는 빨간색인데 워든처럼 생겼어요.
아.
그래서 근데 지옥에 약간 워든 배신자가 있다고 좀 컨셉을 두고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나 내가 죽었어.
와. 와 진짜 와 다 갉아먹어요.
잠깐만, 뭐 죽었나요? 크리스탈 워든?
예 죽었어요.
나 계속 죽고 있어.
어. 일로 오세요.
게임 모드를 하고. 와, 크리스탈 워든 죽었네. 자, 그러면은 다음 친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초 1초 만에 됐어요, 1초 만에.
다음 친구. 아까 느기가 선수 교체했던 뮤턴트 워든 한번 소환해볼게요.
예.
뭐야!
와!
아니, 한방! 아니, 괜히 투입시켰네?
이게 바로 지옥의 워든이다.
아, 잠깐.
배신자.
아, 잠 지옥의 워든, 아, 지옥 워든 뭐야? 아니, 딥다크 워든이랑, 아니, 생긴 것도 엄청 멋있게 생겼어.
이 타락한 애가 원래 세거든요. 그니깐요.
자.
어 얘는 안 싸우네. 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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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
삭제빔. 이거 약간 여기 닿으면 삭제되네.
아 맞네. 아 이게 저기 닿으면요 그거예요.
그 아래 공허로 떨어져 버리네.
예. 그냥 다른 세계로 가요.
삭제빔이네. 자, 이 친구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이 친구 이길 수도 있어요. 자, 티라노 워든입니다. 티라노 워든. 보여줘, 너의 힘을!
닿으면 사라지던데.
아니.
아.
자, 그러면은 워든도 이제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예.
자, 이 친구 안 꺼낼라 했는데 바로 타이탄 워든.
타이탄 워든이요?
예.
와!
아니, 잠깐만.
일단 얘
아니, 너, 아니, 기다려봐.
얘도 일단 선수 교체하죠.
아니, 일단 얘 없애봐.
예.
아니, 왜냐면은 얘 좀 반칙인 게 자기 땅을 너무 많이 만들어놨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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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여기 말고 좀 멀리서 합시다, 멀리서.
예예.
그러면은 저 친구 말고 다른 애들 먼저 좀 해볼게요.
이 타이탄이
타이탄, 잠깐만. 이 친구들 먼저 해보겠습니다. 또 지옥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블레이즈랑 가스트 아니겠어요?
제가 삭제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거기서 하시면 됩니다.
일단 워든, 오우, 진짜 큽니다. 진짜 크고, 이번엔 타이탄 블레이즈. 자, 어서 얘는 그냥 바로 싸우네.
와!
예! 어디 갔어요?
블레이즈 그냥 내려찍기 그냥 망치질로 그냥 없어져 버렸습니다.
와!
와, 바로 ghast 한번 가볼게요.
스켈레톤 안 보여.
ghast 아침으로 만들고 ghast 등장. 와, 뭐야?
와 가스트 1 초 컷.
아니, ghast 나오자마자 얘도 뮤턴트, 얘도 giant 타이탄 ghast인데 이 상태로 아까 그 친구 한번 다시 꺼내보도록 할게요. 아까 이 친구 배신 워든 한번 소환해보겠습니다. 아, 나 죽었어. 야, 죽었다 쟤.
죽었어요?
예, 배신자 워든 죽었어요.
와 진짜 죽었네.
방금 눕는 거 봤거든? 와.
그만해.
자, 이렇게 되면 한 번 더 소환해 보겠습니다. 능님이 한번 소환해 주실래요? 제가 죽으니까 바닥에 내려와서 이거거든요.
예. 제가 한번 소환해 볼게요.
자, 가까이서 소환해 주시면 돼요.
쟤한테 가까이 소환하면 되죠?
오케이, 거기서 소환해, 네.
갑니다. 3 2 1.
와!
죽었나요?
예, 한 방 맞고 죽었어요. 그리고 여기 포탈 생겼는데 들어가지지도 않아, 이번에.
와.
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결과 이 타이탄 워든한테는 아무것도 안 된다. 이거 타이탄 위더 스켈레톤 한번 해볼까요?
나와라 미더스테이크 타이탄.
아, 내가 죽었어. 와, 쟤도 나오자마자 죽었는데? 죽었어. 아, 일어나는 건가?
어 예 일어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어났습니다.
지금 안마 해 주고도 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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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마 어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자, 진짜.
어?
아.
어디 갔어?
지금 바닥에 뼈 분해됐어요. <laughs>
예?
아! 야, 게임모드도 죽여.
아 뭐야 나 깨묻어 죽였어요.
이 정도면은 솔직히 딥다크가 이겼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능님? 그쵸?
예 맞습니다. 깔끔히 인정합니다.
이 친구도 단체로 소환해도 이게 안 되거든요. 아니, 내가 죽으니까 좀 무섭네. 아!
예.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와. 마지막으로 여기 한 이쯤 얘가 좀 화가 많이 나 있네. 아! <laughs>
와 여기 스켈레톤 아 거리 여기서 죽었어 여기서도.
와, 이 뭐야, 이 스킬 뭐야, 이거.
스킬 썼어.
와, 스킬 썼어. 와.
와 다 뛰어서요 공중에.
야, 미쳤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돌연변이 네더 vs 돌연변이 딥다크 대결 한번 해봤는데, 튕겼네요, 여러분들. 이 상태로 엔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딥다크의 승리로 끝내도록 하겠고요. 저와 느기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보고 싶은 몹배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